만족시키는 자연수의 해가 없을 때야. 자, 일단 부등식부터 푼다. 가로 x 부등호 가로 더 마이너스 1x 곱하기 생략됐으니 6 마이너스 6이고, 그다음 오른쪽 먼저 적고 13 넘어가면 마이너스 13이야. 그죠? 그러면 좌변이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 방식이네. x를 만들고 싶어. 그래서 요 전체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7분의 1을 전체에다가 곱할 거야. 그래서 음수가 되면 부등호가 바뀐다는 것부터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죠. 전체가. 분모가 7이고 2에 더하기 13은 2래. 그래서 이거부터 적어야 돼. 그래서 여기는 이 오른쪽이 또한 다항식이야. 이건 본 적 없죠. 한 번도. 대부분은 문제 없어. 자, 여기서 한 번 더 갈 거야. 이런 경우는 수직선에서 쓰는 방법이 잘 보세요. 자, x가 수직선이 있고요. 이 다항식을 네모로 칠 것이야. 그때 작은 쪽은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된 거죠. 자, 근데 문제에서 자연수가 없다 했잖아. 자연수는 최소한 1부터 시작해. 1, 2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얘가 없다 했으니까 1보다는 작아야겠죠. 1보다 작아야 돼. 이 네모가. 근데 이게 1이 포함이 돼도 될까를 물어봤을 때 애들이 헷갈려하거든. 이 네모가 x가 될까 안 될까? X가 네모보다 작아요. 만약에 if 뭐뭐라면, 즉 네모가 1이라고 가정하면 어찌 될까요? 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 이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x가 1보다 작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1이 포함이 x가 안 되어 있죠. 이 경우에도 x는 자연수가 안 돼. 즉 네모는 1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즉 x는 1이 될 수 없는데 네모는 1이 될 수 있죠. 다시 여기 이 네모가 1이 되는 거 하고 네모가 1보다 작은 거 두 가지로. 얘는 1보다 작을 때 한번 했어. 근데 1보다 작은 거 말고 같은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 이렇게 할 수 있죠. 부등식 안에 부등식 안에 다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네모랑 1 사이에 어떤 샌드위치가 있다고. 이게 샌드위치 같은 거야. 샌드위치 부등식이라거든. 이런 거 본 적 없잖아. 이걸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이름이 없어서 <laughs> 샌드위치 부등식이라고 하고, 샌드위치 부등식이 있어. 때문에 2a 더하기 13이고 이게 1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해야 돼. 샌드위치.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2a 더하기 13이고 곱하기 7은 부등호가 안 바뀌죠. 그래서 2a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 되고요. 그래서 a는 마상보다 작거나 같은 게 나오죠.